미치겠다.
누가 말도 안 하고 여기까지. 너무 맛있어? 저 뒷다리 어떻게 할 거야? 어? 어떻게 하는 거야? 참, 이거가 그렇게 맛있어요. 이거 홍어도 좀 먹고.
아까 케이크 안 주고 온 거 미안했는데 안 미안해도 되겠어요. 여기서 잘 먹네 원두다라님이.
그럼 다 준비돼 있었어 우리는.
<laughs> 그러니까 안 줘도 돼. 아, 너무 웃기다.
이모 뽀뽀 한번 해줘. 이모. 이모 뽀뽀. 이모 뽀뽀. 이모 뽀뽀. 어, 이모 뽀뽀 해줘. 아니, 이모 그거 준다고? 이걸 주면 다 준 거야. 이모 뽀뽀. 엄마 이거 이거 이거. 엄마 이모 뽀뽀. 이모 뽀뽀. <laughs> 던졌어.
아, 이모 준 거야?
이모 준 거야? 다 줬네.
이거 이모 준 거야? 아니야. <laughs> 다시 가져가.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
기분 좋지? 이모 뽀뽀.
빨리 이모 뽀뽀.
이모 뽀뽀.
이모 뽀뽀.
이모 뽀뽀. 이거 봐. 이모 뽀뽀. 다시 뽀뽀. 뽀뽀 한 번 더 해줘. 이모 뽀뽀. 이모 뽀뽀. Good. 뒤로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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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아이고, 바보야. 다시.
뭐시.
여기 봐봐.
아이고. 아이, 바보.
괜찮아. 떨어진 건 다 먹어. 미안해요.
쪼꼬야 한다. 어, 봉투에 다시 넣었어.
초코는 연달아서 엄마가 두 개 던질게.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지. 또. 이렇게. 그렇지. 원두.
아, 개손해.
아이고, 비용신.
어.
저거 뒤로, 뒤로. 빙글, 빙글. 빵! 어, 어, 빵! 돌아, 돌아. 돌아, 돌아. 이모 일 주년에 이 정도는 해줘야지. 으르와! 다시 뒤로. 으르와! 다시 뒤로, 뒤로. 으르와! 다시. 으르와! 그렇지! 굿바이! 뒤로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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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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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이고. 어, 툭 쳐서 먹었어. 뒤, 이번에 이렇게 갈 거야. 간다. 그렇지. 끝. 그렇지. 끝. 엄마 최현석 셰프처럼 해볼게.
뭐하냐?
<laughs> 아, 잘 먹었다, 야. 아, 덕분에 우리 애기들이 맛있게 먹었어요. 아, 웃긴다.
아, 잘 놀았습니다, 여러분.
아.
아.
우리 땡글이요? 저, 저 땡글이는 못 내려와요.
코 따먹혀.
저 하얀 땡글이는 못 내려와.
내려오는 동시에 쪽 원두가 코 따먹어. <clears throat> 왜, 왜? 내가 할게. 여기 뭐 하나가 들어갔대. 둘이 난리 났어. 비켜봐. 내가 나눠줄 거야. 둘, 둘 다 같이 발견한 거잖아. 그지? 둘 다 발견한 거 맞아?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앉아, 둘 다. 둘 다 앉아야지. 자, 이거 봐봐. 자, 라스트니까 다섯 하면 먹기 해. 요거는, 기다려. 요건 초코 거고, 요거는 원두 거예요. 알겠죠? 자, 하나, 둘, 셋,
원두 안 보고 있는 거야?
넷, 다섯. <laughs> 아, 막판에 재미로. 원두 여기 있었잖아. 못 봤어? 이게 네 거야.
<coughs> 야, 박초코 어떻게 저러냐?
아, 저기 그래갖고 다섯 하기 전에 먹으려고 저렇게 동생 거까지 가끔 저렇게 먹어. 여기 원두는 여기 있잖아. 못 봤어? 어, 됐어.
와, 진짜 나 미치겠다. 아우.
물 먹을 거예요. 아, 진짜 잘 먹었네요. 나도 그러고 애들도 그러고. 어머, 시간이 다 됐네.
잠깐 노래 한 곡 듣고.
아, 마음의 안정을 먼저 찾아야겠다.
아, 이거 그냥 빨리 해야지.
그럼 매도 먼저 맞고. 아니, 이렇게 백일, 백일 잔치래.
엄마, 베개.
일, 일 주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내가 뭐 그까짓 거 뭐 해지 왜 못해.
아, 이거는 아닌데. 아모파티 아니에요.
호비 A님 따봉.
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다 거짓말이지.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누워니
진짜 할 생각하니까 안 나.
난 너만 믿고 하는 거야.
웃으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.
그대로 따라하면 돼.
누굴 따라하는 거야?
저 쟤네들.
너가 어쩌고 얘야.
나이는 마음이
내가 이쪽이겠지? 썬
근데 저걸 여기 조금 보여줄 수는 없지.
가슴이 가면 돼.
아니, 하고!
그래?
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.
아, 나 떨리는데.
왔다갈 한 번 인생아, 연애는 필수, 결혼은 선택.
아, 진짜.
초코원두맘님 따봉.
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
내가 할 수 있을까?
눈물은
갑자기 분위기가 좀 죽었지만, 여러분.
다가올 사랑.
나 진짜 못하겠어.
이게 할 수 있을까, 내가?
기대하지 마. 짧아요, 여러분. 짧고요. 짧습니다.
나 이거 연습을 안 해가지고, 여러분. 여러분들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내가 내일부터 당장 연습할게.
우리 맞춰보.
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거는 뭐 일 주년 연속 뭐 이런 것보다도 아, 이제 앞으로 리액션을 이런 걸 준비하려고 한다. 그러니 여기 우리 방에 와 있는 요분들끼리라도 이거 괜찮을까? 한번 보고 이런 거야.
그래, 검증 받는 거야, 검증.
어, 검증 시간인 거야. 일 주년에 여러분들한테 검증을 받고 앞으로 괜찮다 그러면 내가 밥 먹다가라도 줄게. <laughs> 아, 씨. 아, 근데 할 수 있을까? 모르겠다.
가보자.
음.
먼저 볼까? 한번 볼래?
아니?
그냥 가.
원래는 이게 뭔지를 알고 봐야 재밌는 거야. 그러니까 오로나민 씨도 재밌는 거지. 그냥 오로나민 씨 추는 사람 보면 이상하잖아. 그러니까 한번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하다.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하나 띄워놓고서 하자 이거였어.
그거 띄우기 쉽지가 않아요.
음.
응. 그래서 그래. 그 이게 버퍼가 걸려 또.
그래, 보여줄게. 보고서, 보고서 하면 되지. 왜 제, 저, 왜 지우 언니가 저렇게 웬만한 거에도 창피해 안 하는 언니가 왜 그럴까 하지만 난 창피해서가 아니야. 못 따라할까봐 <laughs> 그러는 거야.
가, 가, 한번 보세요.
내가 저렇게 빠른 리듬에 출 수 있겠냐고.
방향 방향. 아, 립싱크 댄스. 오.
아, 여기까지 바꾸기. 오른쪽. 아, 왼쪽은 이렇게 하이라이트. 들어와, 따라와.
내가 할 수 있을까? 내가? 진짜?
크나큰 깔끔한 마무리네. One, two, three, four, five.
아, 한 번만 더 보고 하면 안 되냐?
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겠죠. 자, 동물자도 팔 번부터 뒤에서 할게요.
미치겠다.
아하. 방향, 방향. 아, 립싱크 댄스. 오.
샌드는 연습했냐?
아니.
여기까지 바꾸기.
손 어떻게 하는 거야?
오른쪽. 아, 왼쪽은 이렇게 하이라이트. 들어와, 따라와.
아, 저 표정을 따라해야 되는데.
크나큰 깔끔한 마무리네. One, two, three, four, five.
와.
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겠죠. 자, 동물자도 팔 번부터 뒤에서 할게요.
내가 할 수 있을까?
하- 해보자.
<laughs> 오늘 두 분 괜찮으세요?
아, 빨리빨리 하는 게 나아.
그래, 뭐 어려울 건 없, 어려울 건 없는데 이걸 내가 할 수 있겠냐가 이제 문제인 건 거야. 이거 안경 쓰고 하면 안 되냐? 지금 벌써 하고 있는 거야?
방향, 방향. 아, 립싱크 댄스. 오. 아, 여기까지 바꾸기. 오른쪽. 아, 왼쪽은 이렇게 하이라이트. 들어와, 따라와. 이렇게 사랑할 때 이렇게 크나큰 깔끔한 마무리네. One, two, three, four, five.
아, 이거 연습해볼게요, 여러분.
뭐야? 뭐야, 이게?
아, 우리는 안 될 것 같아.
아, 미치겠다. 어, 너무 힘들네, 이거.
우리는 안 될 것 같아.
아, 어떡해, 어떡해. 큰일 났어, 이제.
미안해요, 여러분.
아, 어떡해. 아, 미안해요.
엑스프릿이 너무.
아, 이렇게 좋은 날, <laughs> 여러분 너무 미안해.
아, 모든 내가 너무 욕심이 과해. 모든 게 욕심이 과해서 이런 일이 생겨.
아, 이게 연습을 안 하고서는 못하는 거네.
아, 빨리 제 방 보고 싶다.
아, 아, 내가 웬만해갖고 얼굴이 안 빨개지네. 빨개질라고 그래, 지금. 어, 어, 미안해요.
여러분, 좋은 날 미안해요.
미안해요.
창피해.
내가 아까 노래가 계속 맴돌았다 그랬지.
오, 계속.
아, 아.
아, 미안해요, 여러분.
어쨌든. 아,
아, 아, 좀 더 재밌는 걸로 준비할게요.
아, 엄마한테 혼났대. <laughs> 왜 미친 사람처럼 웃냐고. 아, 아,
아, 얘네들은 되게 잘하는데, 이게 확실히.
아. 야, 쟤네들은 하루에도 몇 타임씩 할 거 아니냐.
그치.
아, 내가 이제 아침마다 살 빼기 운동으로 저걸 좀 해볼게.
아, 더워. 여기 지금 겁나 더워, 이 안은 지금.
아, 아, 그래도 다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야. 리액션들이 그냥, 아유, 그냥 뭐, 괜찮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우, 창피해.
나는 얘 추는 거 보지도 못했는데 저거 보느라고.
나도 못 봤어.
아, 그래?
어.
그래서 너는 춤을 좀 췄지 않아?
<laughs> 견학생님 나갔어.
아, 미안해요. 여태까지 계신지 몰랐어. 아,
아, 하여튼,
거봐. 견학생님이 갔어.
그러네. 견학생님 나갔어.
차마 보다 못해서 나간 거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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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
어, 저희 또라이들이었어. 이러면서 나갔을 수도 있어.
자, 여러분, 어쨌든, 아,
아, 감사합니다.
초코가 그 벽이 정중앙에 앉아있는 거야.
그, 난 그것도 못 봤어.
이리 와봐.
이걸 보면은 난 못할 것 같은 거지.
이리 와봐.
엄마 이상해?
아, 자, 어쨌든 여러분 여기서 오늘 훈훈하게 마무리를 해봅시다.
아, 진짜.
자,
원두!
아,
원두도 일로 오면 안 돼? 일로 와봐.
너무 웃기다.
엄마랑 멍하게 빨리 와. 냐냐냐, 가자.
아,
가자.
자, 어쨌든 여러분 오늘 방송한 지 일 주년이 됐습니다.
속았지. 여기 앉아.
우여곡절 끝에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일 주년이 됐고요. 어, 저희 애들 또 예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더 좋은 방송, 우울하지 않고 즐거운 방송으로 <laughs> 유쾌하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앉아야지, 앉아야지, 앉아야지.
어, 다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감사, 일 년 동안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했어요.
화이팅!
고맙습니다. 아, 야옹이들, 야옹이들 먹을까? 아니야, 아니야. 아, 민망하니까 빨리 꺼야지. 아, 내가 골랐어, 여기. 자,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.
루나가 저 꼭대기로 올라갔어. 캣타워 꼭대기.
저기서 본 거 아니야. 저, 저년들이?
저것들이 뭐 저 이년이라고 올라갔어.
제이치오구팔육님 따봉.
저년들이? 그러고서 본 거지. 미쳤나?
너 빨리 끄는 거 빨리 제 방 보려고 그러는 거지.
<laughs> 아니, 제발.
어떡해. 나 제 방도 못 보겠어. <laughs>
나라새님 따봉.
어, 다시 보기 못 볼 것 같아, 나.
아, 아, 너무,
이 영상 삭제해주면 안 돼.
너무 약해. 아니, 너무 좀, 아, 더
어, 너무 못 쳐서 그래, 창피해서.
준비를 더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.
너무 버벅버벅거린 거가 너무 늦게 저기 하잖아.
아, 아, 잘 나가다 막판에 망쳤네, 아주.
어휴.
배고파졌어. 아, 여러분, 그리고 그 뭐지? 저기 뭐지? 저기. 모찌만 애느님이 주신 택배 내일 마저 개봉할게요.
어, 개봉하면서 먹어볼게요.
어, 내일 마저 개봉하고요.
야옹이들 맘마 먹으면서.
어, 내일 그래서 야옹이들 맘마 먹고 할게요. 아니야, 저.
오늘은 행복하지만 우프다. <laughs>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나 못 보고, 나 안 볼 거야.
아, 진짜.
리플들 달지 마. 리플 달지 마. <laughs> 영상에 리플 달자. 내가 끝까지 쫓아갈 거야.
아, 진짜.
하이라이트도 뜨지 마.
아니, 어제 언니가 뭐 했길래 하이라이트 같은 거야, 이거.
나 깜짝 놀랐어. 그랬는데 내가 태 하는 게 나오는 거야. 아, 내가 이걸 왜 했을까.
아, 아, 미치겠다. 아, 여러분, 어쨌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너무 웃겨.
아, 미치겠다 진짜.
아, 나 어떡하냐. 괜히 했나봐. 아니, 근데 뭐라도 하고 싶었어. 이렇게 또 막, 이렇게 막, 막, 막 주시고 또 했는데, 평소 안 하던 뭔가를 보여주고 싶다는 내 과한 욕심 때문에 오늘도 망친 거야.
그러니까 어떻게, 아, 상기된 표정으로 마무리를 합니다.
어쨌든 오늘 와주시고 이렇게 쳐주시고 등장들 해주시고 별풍도 쏴주신 여러분들께, 그리고 우리의 지금 일 순위 우리 회장님 캔디님께 감사.
아우, 털 봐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
아, 감사합니다.
이제 더 또 열심히 하고 할게요. 음. 앞으로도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. 아휴, 오늘은 다들 어, 이거 생각하면서 주무세요.
아, 어떡해.
다들 안녕히 주무세요.
씨.
감사합니다. 아, 욕심이 과했어.
아, 너 다시 보기 이거 어쩌면 방법을 좀 취해봐 너.
그 부분만 어떻게 편집해서 뭐, 아, 뺄 수 없나?
아, 미치겠다.
어. 여러분 안녕.
잘 자요.